Y자가요? 아, 무서운데.
너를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걸.
마이크 잡음 큰가요? 소리?
아니요, 좋습니다.
다 뗀 거죠.
확인.
어?
나이스.
야, 이득이야.
스타크래프트 유저님이 배틀그라운드를.
근데 저도 스타 유저긴 한데.
아, 1번님 주종이 뭐예요? 프로토스?
1번님 마이크가 안 돼. 전 프로토스입니다.
아, 프로토스죠. 1번님 테란? 저그? 프로토스?
빠바바바바바밤 빠바밤 빠바밤 빠바바바바바밤 빠바밤 빠바밤 빠바바바바바. 허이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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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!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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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이 짜이 하이.
아이고, 여기
이번에는
여기도 바뀌었다. 여기 라카이. 이번에는 어디 어디?
허리.
허리?
어디 갈까요?
우리의 본고장 나와바리.
그러네. 서바이벌 코드 있네.
깜빡 바로 갈게요.
네.
띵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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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가.
플레이하기.
음, <laughs> 틀렸어, 틀렸어, 틀렸어. 아, 얘 너무 웃기다, 얘네 앞에. 어떻게 옷을 이렇게 맞추고. 아, 짱
띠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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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
없어.
어, 나 이거 사고 싶어. <laughs> 이거 사고 싶어. 너무, 너무 귀여워.
아,
두둠치, 두둠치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늦었어.
어?
다시, 다시, 다시.
뜨뜨님 따라 춤추고 있었어. <laughs>
아, 잘못하고 있었네.
자, 하나, 둘, 셋. 아,
뜨뜨님 느려.
어. 아, 템포 안 맞네.
그거 이
아, 하나, 둘, 셋.
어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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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어, 왜 안 돼?
Alt 1번, Alt 누르고 있다가 1번 눌러봐요.
잠깐만. 아, 오케이. 다시, 다시. 오케이.
하나, 둘, 셋.
어, 왜 안 돼?
<laughs>
이거 뭐야? 이거 뭐. 아, 너무 재밌어, 이거. 아, 너무 재밌어.
Let's get it on!
어, 어, 우리를 위한
아우, 레드존이다.
레드, 아, 불꽃놀이, 불꽃놀이, 불꽃놀이.
불꽃놀이가 시작됩니다. 불꽃놀이. 아후.
오,
오, 맞췄어! 오!
오,
오,
오! 오!
대박.
오, 감 좋다,
오,
역시,
나.
오.
역시 가수는 남달라.
그니까요.
역시.
오.
타고난 바이브.
끝. 종료.